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한결같이 임하시는 귀하고 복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오 베들레헴 작은 골 너 잠들었느냐? 별들만 높이 빛나고 잠잠히 있으니 저 놀라운 빛 지금 캄캄한 이 밤에 온 하늘 두루 비춘 줄 너 어찌 모르나. 오 놀라우신 하나님 큰 선물 주시니 주 믿는 사람 마음에 큰 은혜 주셨네. 이 죄악 세상 사랑 주 오심 모르나 주 영접하는 사람들 그 맘에 오시네. 오 베들레헴 예수님 내 맘에 오셔서 내 죄를 모두 사하고 늘 함께 하소서. 저 천사들의 소식 나 기뻐 들으리. 오 임마누엘 주 예수 내 맘에 오소서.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이사야서 28장입니다. 우리 1절부터요 영상을 보면서 한 절씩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은 화 있을진저 술에 빠진 자의 성 곧 영화로운 관같이 기름진 골짜기 꼭대기에 세운 성이여 쇠잔에 가는 꽃 같으니 화 있을진저. 보라, 주께 있는 강하고 힘 있는 자가 쏟아지는 우박같이 파괴하는 광풍같이 큰 물이 넘침같이 손으로 그 면류관을 땅에 던지리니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이 발에 밟힐 것이라. 그 기름진 골짜기 꼭대기에 있는 그의 영화가 쇠잔에 가는 꽃이 여름 전에 처음 익은 무화과와 같으리니 보는 자가 그것을 보고 얼른 따서 먹으리로다. 그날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남은 자에게 영화로운 면류관이 되시며 아름다운 화관이 되실 것이라. 재판석에 앉은 자에게는 판결하는 영이 되시며 성문에서 싸움을 물리치는 자에게는 힘이 되시리로다. 그리하여도 이들은 포도주로 말미암아 옆걸음치며 독주로 말미암아 비틀거리며 제사장과 선지자도 독주로 말미암아 옆걸음치며 포도주에 빠지며 독주로 말미암아 비틀거리며 환상을 잘못 풀며 재판할 때에 실수하나니 모든 상에는 토한 것 더러운 것이 가득하고 깨끗한 곳이 없도다. 그들이 이르기를 그가 누구에게 지식을 가르치며 누구에게 도를 전하여 깨닫게 하려는가? 저 떨어져 품을 떠난 자들에게 하려는가? 대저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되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하는구나 하는도다. 그러므로 더듬는 입술과 다른 방언으로 그가 이 백성에게 말씀하시리라. 전에 그들에게 이르시기를 이것이 너의 안식이요 이것이 너의 상쾌함이니 너희는 곤비한 자에게 안식을 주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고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하사 그들이 가다가 뒤로 넘어져 부러지며 걸리며 붙잡히게 하시리라. 이러므로 예루살렘에서 이 백성을 다스리는 너희 오만한 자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는 사망과 언약하였고 스올과 맹약하였은즉 넘치는 재앙이 밀려올지라도 우리에게 미치지 못하리니 우리는 거짓을 우리의 피난처로 삼았고 허위 아래에 우리를 숨겼음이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그것을 믿는 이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나는 정의를 측량줄로 삼고 공의를 저울추로 삼으니 우박이 거짓의 피난처를 소탕하며 물이 그 숨는 곳에 넘칠 것인즉 너희가 사망과 더불어 세운 언약이 패하며 스올과 더불어 맺은 맹약이 서지 못하여 넘치는 재앙이 밀려올 때에 너희가 그것에게 밟힘을 당할 것이라. 그것이 지나갈 때마다 너희를 잡을 것이니 아침마다 지나가며 주야로 지나가리니 소식을 깨닫는 것이 오직 두려움이라. 침상이 짧아서 능히 몸을 펴지 못하며 이불이 좁아서 능히 몸을 싸지 못함 같으리라.
대저 여호와께서 브라심 산에서와 같이 일어나시며 기브온 골짜기에서와 같이 진노하사 자기의 일을 행하시리니 그의 일이 비상할 것이며 자기의 사역을 이루시리니 그의 사역이 기이할 것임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오만한 자가 되지 말라. 너희 결박이 단단해질까 하노라. 대저 온 땅을 멸망시키기로 작정하신 것을 내가 만군의 주 여호와께로부터 들었느니라. 너희는 귀를 기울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자세히 내 말을 들으라. 파종하려고 가는 자가 어찌 쉬지 않고 갈기만 하겠느냐? 자기 땅을 개간하며 고르게만 하겠느냐? 지면을 이미 평평히 하였으면 소회향을 뿌리며 대회향을 뿌리며 소맥을 줄줄이 심으며 대맥을 정한 곳에 심으며 귀리를 그가에 심지 아니하겠느냐? 이는 그의 하나님이 그에게 적당한 방법을 보이사 가르치셨음이며 소회향은 도리깨로 떨지 아니하며 대회향에는 수레바퀴를 굴리지 아니하고 소회향은 작대기로 떨고 대회향은 막대기로 떨며 곡식은 부수는가 아니라 늘 떨기만 하지 아니하고 그것에 수레바퀴를 굴리고 그것을 말굽으로 밟게 할지라도 부수지는 아니하나니 이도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의 경영은 기묘하며 지혜는 광대하니라.
오늘 28장부터 35장까지의 이 예언의 말씀을 유다와 아시리아와의 임박한 전쟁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28장부터 35장은 흔히 화와 복의 노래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여기에서 하나님은 의와 평화가 가득한 메시아가 다스리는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세상의 악한 세력을 멸하시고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지킨 사람들을 구원의 성으로 불러 모으실 것을 예언하시기 때문입니다.
28장, 29장, 30장, 31장, 33장의 첫 시작 문장은 우리 한글 성경에는 번역상 그렇게 잘 나오지 않지만은 히브리어의 원어로 보면 모두가 같은 말로 시작을 하는데요. 그것은 히브리어로 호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호이라고 하는 말의 뜻은 화 있을진저라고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를 향하여 5번이나 반복하여 호이, 화 있을진저라고 선포하십니다. 그만큼 지금 유다의 영적인 상태가 너무나도 심각한 상태라는 뜻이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징계가 코앞에 닥쳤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강조하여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임박한 하나님의 화를, 하나님의 징계를 빨리 피할 길을 찾으라는 것이죠. 이들은 자기들 코앞에 닥친 아시리아가 자신들의 화라고 생각하고 있었지만, 그런데 하나님은 무엇이 진짜 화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징계를 먹는 게 진짜 화라는 거죠. 이들은 아시리아라고 하는 화근 덩어리를 피하려고 하다가 하나님을 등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계속해서 삐삐삐삐 거리면서 알람을 울리고 있는 거죠. 눈앞의 어려움, 눈앞의 원수를 피하려고 하다가 하나님을 원수로 돌려버리는 어리석은 선택을 우리 모두는 피해야 할 것입니다. 자, 오늘 이제 한 말씀을 보겠는데, 첫째는요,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인데 에브라임에 닥친 하나님의 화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유다를 경고하기 위하여 이미 20여 년 전에 아시리아에게 멸망을 당한 북이스라엘, 즉 에브라임이 왜 멸망을 당하게 되었는지에 대해 말씀하여 주십니다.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예를 들어 교훈하시려는 것이죠. 지금 유다가 멸망당한 북이스라엘의 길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에브라임의 문제가 무엇이었습니까? 왜 북이스라엘은 멸망을 당하였습니까? 1절부터 보니까 술 취한 에브라임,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 이러한 표현들이 나오죠. 여기서 술 취했다라고 하는 말은 실제로 이들이 술을 좋아하고 그래서 잘못된 쾌락에 취했다라고 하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술 취한 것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하나는 온전한 정신이 아니죠. 무질서하고 엉망진창입니다. 이처럼 이들은 정상적이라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올바르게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하고 똑바로 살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바르게 생각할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린 겁니다. 말씀을 따라 바로 판단할 수 없게 되어져 버렸습니다. 술 취한 사람처럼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자기 욕망을 따라 자기 기분 따라 이리저리 비틀거리며 살고 있습니다. 이들이 취한 술이 무엇입니까? 욕망이라고 하는 술이요, 쾌락이라고 하는 술이요, 성공이라고 하는 술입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원래 에브라임은요, 하나님의 면류관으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이 세상에다 자랑하려고 아름답게 보석으로 꾸몄습니다. 그런데 그 아름다운 면류관이 보석이 다 찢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온갖 오물로 더럽혀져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면류관으로 지음받은 존재들입니다. 믿음이라는 보석을, 하나님을 아는 이 귀한 면류관을 더럽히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술에 취하면 안 되겠습니다. 취해야 된다면 말씀의 술에, 성령의 새 술에 취해야 할 것입니다. 이 세상의 힘이나 이 세상의 것으로 우리의 면류관을 삼거나 자랑거리로 삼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5절의 말씀처럼 만군의 주님을 주님의 우리의 아름다운 면류관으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힘이 어디에서 나옵니까? 하나님을 자기 편으로 삼는 것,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는 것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기시도록 만들 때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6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청을 들어주시고 우리의 어려움을 맞서 싸워주실 때 우리는 하나님의 힘을 얻게 됩니다. 다른 것을 의지하면 안 됩니다. 다른 것으로 면류관을 삼으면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머리에 씌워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남는 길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에 있음을 늘 상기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바랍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요. 7절부터 22절의 말씀인데 유다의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망한 북이스라엘을 끄집어내신 것은 그것을 통해 유다를 교훈하시기 위해서죠. 하나님은 유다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려는 것입니까? 니네나 멸망당한 에브라임이나 다를 바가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7절과 8절의 말씀을 보세요. 1절부터 6절에서 말씀하신 술 취한 에브라임과 똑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유다에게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들 계속 이렇게 술 취해 있다가 에브라임이 망한 것처럼 똑같은 꼴이 될 거다라는 거죠. 원래 유다가 이렇게까지 막 나가는 사람들이 아니었는데 그런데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까지 막 나가게 되었을까요? 아마도 이들은 작은 승리, 작은 성취에 도취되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북이스라엘이나 시리아는 남유다를 그렇게 사실은 괴롭혔어요. 이들에 의해 남유다는 거의 망하기 직전까지 가는 어려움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남유다를 괴롭히던 이 원수들, 북이스라엘과 시리아는 하루아침에 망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자신들은 아시리아라고 하는 줄을 붙잡았거든요. 물론 그러다가 아시리아에 의해 남유다도 뒤통수를 세게 맞아가지고 아시리아에게 탈탈 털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북이스라엘과 시리아 그리고 주변에 내노라고 하는 나라들은 아시리아에게 다 멸망을 당했지만은 제일 약한 것 같았던 이 유다는 끝까지 살아남았습니다.
비록 만신창이가 되었지만은 어쨌든 아시리아로부터 끝까지 살아남은 거의 유일한 나라였습니다. 이로 인해 유다는 주위의 다른 나라로부터 인정을 받았습니다. 심지어 강대국 중에 하나인 이집트로부터도 쌍따봉을 받았어요. 야, 대단하다! 이런 칭찬을 받았습니다. 이게 이들의 교만거리가 되었습니다. 자기들이 뭐 대단한 줄 완전 착각하였습니다. 이 승리에 이들은 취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나라들이 갑자기 망해버리니까 얼떨결에 예전에는 지어보지 못한 부와 명성을 그냥 얼떨결에 지게 되어버렸어요. 물론 뭐 대단히 많은 것들을 지게 된 건 아닙니다. 쥐꼬리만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옛날에는 그것만큼도 없었거든요. 지금 비록 아시리아의 속국 비스무리한 처지로 전락해 있기는 하지만은 그러나 이때까지 맨날 여기서 치고 저기서 얻어터지고 그랬는데 이제 얼마 만에 어깨에다가 힘을 갖다가 줘보는지 몰라요. 이 기쁨이 아마 그들로 하여금 취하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이런 것들로 인해 이들은 마치 술 취한 것 마냥 하나님에 대하여 정신줄을 놓은 것과 같은 상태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런 도취감에 의해 어떤 일까지 벌어지고 말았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무시하는 지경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유다의 가장 큰 술 취함이었고 문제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살다 보면 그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아주 약간만 잘 되는 것에도 우쭐대고 다 그냥 자기가 잘난 줄 알고 그러다가 점점 하나님을 찾는 것도 뜸해지고 굳이 뭐 하나님 안 찾아도 얼마든지 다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이런 생각이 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보니까 너무 좀 유치해 보이고 별 도움이 될 것 같아 보이지 아니하는 그런 경우 말이죠. 그래서 이 당시의 풍조를 잘 보여주는 말씀이 있는데요. 구절의 내용이 뭡니까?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니까 이 제사장들이 뭐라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야, 그런 말씀은 자기들 수준에 맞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런 말씀은 애들이나 배우는 거라는 거죠. 아주 심하게 빈정거리면서 말을 합니다. 그런 말씀은 젖먹이들이나 배우는 유치한 거라는 거죠. 뭐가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런 유치한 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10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을 해요. 저자는 우리에게 한자 한자 한 절 한 절 한 장 한 장 가르치려고 한다. 사실 이 말 10절의 말씀은 번역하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비슷한 같은 내용을 13절에 보면 이렇게 번역을 하지 않고요. 그냥 히브리어 그대로 옮겨왔습니다. 차브 라차브 차브 라차브 카브 라카브 카브 라카브 제르샴 제르샴. 이 뭐냐면요. 이 사실 아무런 의미가 없는 말이에요. 그래서 해석하기가 어렵습니다. 마치 예를 들면요. 우리가 어떤 사람을 놀릴 때 에베베베베 하면서 막 이렇게 말을 갖다가 못하도록 막 놀리지 않습니까? 그런 유와 같아요. 그러니까 이사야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뭐와 같다라는 겁니까? 아무 실잘데기 없는 헛소리나 하고 앉아있다라고 하는 것과 같다라고 지금 놀리고 있는 겁니다. 이 당시 유다에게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것이 이렇게 만연했습니다. 제사장들이 이렇게 무시하는데 일반 백성들은 오죽하겠어요.
오히려 아시리아나 다른 이집트와 같이 다른 선진 문명에서 온 지식을 따르는 것이 유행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자, 야 성경 공부하자 그러면요, 무슨 시대에 뒤떨어지는 소리를 하고 앉아있냐. 그런 것은 애들이나 애들 시절에나 다 떼는 거야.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런 게 아니야. 선진국들의 그런 아주 그냥 고상한 지식이지. 그렇게 말하는 시대였던 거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침체와 타락이 어디에서부터 오는 것일까요? 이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것에서부터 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귀에 하나도 남지 않고 마음에 하나도 담기지 않고 다 튕겨낸다면 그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하면서 조롱하고 무시하는 것과 같은 거죠. 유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의 지식과 학문, 처세술과 같은 것들이, 정교한 외교술과 같은 것들이 자신들을 지켜주는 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진짜 배워야 하는 것은 이 세상의 고급진 이론과 기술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15절에 보면요, 자기들은 죽음의 언약과 맺었다, 스골과 협박을 맺었다, 거짓말을 하여 위기를 면할 수 있고 속임수를 써서 몸을 감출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떤 재난도 절대로 미치지 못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즉, 자신들은 하나님이 없어도 말씀이 없어도 이 세상의 기법들을 사용해서 얼마든지 어려움들을 헤쳐나갈 수 있다, 아시리아를 물리칠 수 있다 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러나 이런 이들의 생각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이 뭡니까? 18절부터 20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의미하는 바가 뭐예요? 그런 것들로는 절대로 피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에브라임도 그렇게 믿고 까불랑거리다가 자기 꾀에 지가 넘어가지고 홀라당 망해버렸지 않냐. 그거 보면서도 너희들 깨달지 못하느냐는 거죠. 꼼짝없이 당하고 말 것이라는 겁니다. 왜입니까? 21절부터 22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랑 언약을 맺고 무슨 꾀를 짜내고 그런 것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을 막을 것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디에 희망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에 희망이 있습니다. 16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가 시온에 주춧돌을 놓는다. 얼마나 견고한지 시험하여 본 돌이다. 이 귀한 돌을 모퉁이에 놓아서 기초를 튼튼히 세울 것이니 이것을 의지하는 사람은 불안하지 않을 것이다. 주춧돌, 시험하여 본 돌, 개역개정역에서는요, 모퉁이에 놓은 돌, 모퉁이 돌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모든 것의 기준, 집을 세우는 데 있어서 모든 것의 기준이 되는 돌이라는 뜻입니다. 이 돌에 지혜를 쌓고 인생을 쌓아야 거기에 희망이 있다라는 겁니다. 다른 힘이나 지혜와 지식에 거기에다가 쌓으면 아무 희망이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이 돌이 무엇입니까? 바로 영원한 반석이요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의 인생을 예수 그리스도 위에 쌓아야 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집을 지을 때 이 모퉁이 돌을 기준으로 모든 돌들이 하나하나 연결되어져서 튼튼하게 지어져 가듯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들이 연결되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우리가 연결되어져야 우리의 삶에 불어닥치는 온갖 인생의 바람과 풍파와 홍수에도 결코 넘어지지 않을 수 있는 것이죠. 세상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십자가의 복음을 미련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 것은 과학적이지도 않고 그런 것들을 믿는 것 사람들은 용기도 없는 애들 같은 자들이라고 조롱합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24절부터 29절에서 연속적으로 말씀하시는 교훈처럼 우리의 삶의 열매를 맺게 하는 지혜이며 우리 인생의 결실을 제대로 거두게 하는 유일한 하나님의 모략이며 지혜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들 마음 가운데 새기면서요, 우리 함께 이 말씀 위에 굳게 세워지는 하나님에게 긴밀하게 연결되어지기를 우리 함께 찬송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하여, 형제자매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특별히 우리 1월 달에 있는 코스타리카 단기 선교팀을 위하여서 우리 간절하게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우리 아프신 분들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김정숙 권사님, 그리고 또 우리 다니엘서 형제 위하여서도 주의 은혜가 넘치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하여서도 우리 함께 마음을 담아 간절하게 기도하겠습니다. 찬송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무명이어도 공허하지 않은 것은 예수 안에 난 만족함이라. 가난하여도 부족하지 않은 것은 예수 안에 오직 나는 부요함이라. 고난 중에도 견뎌낼 수 있는 것은 주의 계획 믿기 때문이라. 실패하여도 일어설 수 있는 것은 예수 안에 오직 나는 승리함이라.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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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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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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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내 몸이 약해도 낙심하지 않는 것은 예수 안에 난 완전함이라. 화려한 세상 부럽지 않은 것은 난 예수로 예수로 충만함이라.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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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세상 모든 것들도 부럽지 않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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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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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세상 모든 풍파도 두렵지 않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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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